지금 당장에 굳이 이 약이 아니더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그렇다면 다른 방법을 쓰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때에는 예, 그 약을 굳이 처방하지는 않습니다.
네.
어린 나이에 발병을 하게 되면서 처음 불리울 때는 조기 치매라고 불렀어요.
어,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확실히 발병 확률이 높아져요. 전 인구의 유병률이 일 퍼센트 정도라고 알려져 있는 병인데 이게 이제 가족 내에 한 명만 있어도 오 퍼센트 정도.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희망정신건강의학과 김형인 원장님 만나뵈러 왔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여기 광명시는 제가 옛날에 살았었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또 친근하게 <laughs> 오늘 또 운전을 해가지고 왔는데, 네, 또 좀 여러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것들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일단 원장님, 제가 항상 원장님들한테 궁금한 게 병원 이름 지으실 때 왜 그렇게 <laughs> 지으셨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서울희망정신건강의학과에서 일단 서울은 혹시 학교 를 말씀하시는 거고, 그다음에 희망을 또 여러 단어가 있는데 그중에 또 희망을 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아, 뭐, 뭐, 뭔가 좀 바라고 목표하는 바가 있으면 정신건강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뭐 여러분들한테 이제 희망이 되고 싶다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이제 했는데요.
음, 네. 네.
뭐 기대, 바램 이런 것들은 좀 병원 이름을 넣기 힘드니까 서울 바람정신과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희망으로 네, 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네, 희망으로 짓게 되셨고, 그러면 개원한 시기는 언제신가요?
네. 제가 이제 이천십삼 년에 처음 개원을 하게 되었고요.
네.
네, 그때만 해도 이제 뭐,
네.
어, 뭐 전공의 수료하고 이제 그 학교 들어가서 이제 공부하려고 막 준비하고 있다가 이제 뭐 좀 이렇게 이제 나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이런 종류의 그 정신의료기관도 필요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좀 마음을 잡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근데 일단은 이천십삼 년이면 벌써 칠 년이 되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오래됐고, 근데 방금 하신 말씀은 이런 병원도 있어야 되겠다 싶었다고 하셨는데, 이런 병원이라 하면 어떤 병원을 <laughs> 말씀하시는 건지.
그러니까 사실, 어, 정신과의 여러 질환들이 행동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입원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음. 음.
근데, 어, 뭐 이렇게 이제 뭐 여러 이제 시사 고발 프로그램이나 이런, 이런 데 보면은 인권 좀 유린하거나 하는 경우도 좀 보고, 어, 좀 이제 환자들에게 이제 직접적인 도움을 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좀 운영이 되는 병원이 많이 있는가, 아, 이런 이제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음.
그래서 어, 나도 이제 좀 그런 종류의 도움, 뭔가 좀 환자들이 믿고 어, 맡겨서 뭔가 좀 회복돼서 이제 가족처럼 네, 같이 이제 좀 지낼 수 있는 곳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밀접하게? 네. 네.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안 그래도 좀 존경스러운 부분이 이렇게 의원급 병원에서 병동을 이- 운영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네.
네, 워낙 수가도 낮다고 제가 알고 있고 <laughs> 처음부터 너무 진지한 얘기를 하게 돼서 좀 그렇긴 한데 <laughs> 그러면 이 얘기는 조금 나중에 네, 하기로 하고 그러면 원장님, 이 광명에 처음에 개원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러네요. 아, 그럴까요? 네. 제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정신과 의사로서 이제 첫 발을 디뎠는데, 어, 보니까 이제 광명에는 입원 병실이 있는 정신과가 없더라고요.
네.
여기 이제 큰 병원도 몇 개 있고 하지만 정신과 입원은 받지를 않거나, 아, 그런 일들이 많아서, 어, 사실 광명에서 무슨 일이 생겼을 때, 환자가 발생을 했을 때, 어, 빠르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어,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종류의 도움을 가까이에서 좀 드릴 수 있을까 해서 여기에 이제 좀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그럼 뭐 연고가 있었던 거나 그렇지는 않으세요?
네네.
아, 정말 그 환자들을 위해서 예, 입원 병동이 없다 보니까 아, 여기 한번 차려봐야겠다.
네네.
예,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된 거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구나. 그러면 또 입원 병동이 있으니까 여기를 또 찾는 환자들 뭐의 질병군이나 이런 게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원장님? 좀 어떤 환자들이 주로 찾고 좀 연령대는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어, 저희가 이제 그 추구하는 바 자체가요, 어, 정신과의 일 차적인 도움을 드린다 이기 때문에 사실 질환군도 연령대별로 굉장히 다양합니다.
음.
그러니까 청소년들도 와서 이제 뭐 위센터하고 협약이 되어 있거든요.
음.
교육청하고. 그래서 이제 청소년들이 뭐, 뭐 학교에서 겪는 어려움이나 그때 이제 초발하는 이제 정신과 질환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의뢰가 돼서 여기를 찾는 경우도 있고, 뭐 여기 이제 주변 직장인분들 혹은 이제 뭐 그 대기 이 근처에 계신 분들이 이제 겪으신 뭐 스트레스나 우울 뭐 이런 이제 질환들도 같이 보고 있고요.
어, 네. 네. 네.
어, 그러면서 뭐 그 치매센터하고도 협약이 돼 있기 때문에 음, 연세 있으신 분들 이제 치매 질환이 있을 때, 정신 행동 증상들이 있을 때 도움을 즉 또 직접적으로 빨리 드릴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입원 병상이 있기 때문에 조현병, 조울병 혹은 알코올성 질환, 이제 입원 치료가 필요한 몇 가지 대표적인 질환들도 이제 꾸준히 많이 같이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럼 혹시 입원 환자들은 어떤 환, 그 질환을 앓는 환자들이 입원을 많이 하는지도 궁금한데요.
음, 주로는 이제 정신증을 동반한 경우하고요. 어, 자살 사고가 심각해지는 경우, 요, 요 두 가지를 이제 좀, 어, 대표적인 질환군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정신증이라고 하는 거는 어, 뭔가 좀 현실 검증, 판단력 이런 것들이 손상이 되면서 어, 그 위험한 경우, 어, 대표적으로는 조현병이 있죠.
네. 네.
어, 조현병과 뭐 조울병도 포함이 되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자살 사고가 심각해지는 우울 증상에서도 어, 저희가 이제 치료를, 입원 치료를 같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알코올 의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도저히 혼자서 좀 조절을 하지 못하는 정도일 경우에, 어, 좀 심한 알코올 중독이 있을 경우에는 그럴 경우에도 이제 입원 치료를 같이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저는 또 좀 대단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laughs> 그 제가 그동안 뭐 원장님들께서 그렇게 원해서 하시는 건 아니겠지만 이렇게 직장가에 있으신 분들은 직장인들을 주로 위주로 보시고 예를 들어서 또 이렇게 노인 있는 데 계시는 분들은 노인 위주로 보시고 하는데 원장님 말씀 들어보면 청소년부터 지금 입원 병동 환자부터 치매까지 예, 정말 두루두루 연령대를 보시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여기 지역적인 특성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어떤 인구가 이제 딱 편중되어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닌 지역이라서, 예, 좀 다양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좀 의사의 입장에서 더 어렵거나 그런 부분도 있지 않나요?
네. 네네.
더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 오히려 또 반대로 보면은 많은 환자를 볼 수 있어서 더 경험도 많이 쌓이실 것 같기도 하고, 좀 어떠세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어, 뭐 학회나 뭐 이런 데 찾아다니는 거나 뭐 아니면 뭐 논문 찾아보는 거나 이런 것도 어디 한 군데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여기저기 막 이렇게 좀 공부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요.
근데 또 바꾸어서 말하면 정신과 의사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또 만족감도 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이쯤에서 여쭤보고 싶은 게 원장님의 진료 철학입니다. 좀, 좀 단어는 거창하지만 그래도 그동안 벌써 이제 칠 년 넘게 이 병원을 운- 운영해 오시고 하시면서 환자를 보면서 쌓이게 된, 좀 이렇게 정립하게 된 그런 철학 같은 게 있으실까요?
네. 음. 철학이야 항상 있죠. 그게 뭐, 뭐, 그 가치관일 수도 있고요. 인생 철학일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어쨌든 제가 이제 의사가 된 이상 음, 저를 만나게 되신 분들이 저를 만남으로 인해서 이제 건강을 되찾게 하자, 요 목표를 가지고 이제 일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게 치자면 이제 뭐 그 분들한테 해가 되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 이거는 뭐 어떤 의사든지 첫 번째 원칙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해가 되지 않는 행동을 한다라는 게 이제 뭐 저의 가장 중요한 철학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뭐 사실 그 저희 병원에 오셔서 조금 당황하시는 거는 어, 다른 데 가면 쉽게 주는 뭐 어떤 종류의 약들, 뭐 그런 것들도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 너무 의존성이 좀 심할 것 같거나 아니면 좀, 어, 지금 상황에 맞지 않을 것 같은 약은 그냥 안 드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제 조금 당황을 하시기도 하는데, 근데 그런 철학이 있어야 어, 적어도 이 일을 좀 보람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약물 처방 적극적으로 합니다. <laughs> 적극적으로 하는데, 예, 그래도 뭐 좀 환자들이 그냥 어, 이거 주세요 뭐 하면서 이제 편의점 와서 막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그런 약들을 너무 쉽게 처방을 받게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고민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졸피뎀은 많이 안 써요.
음,
음, 꼭 필요한 경우에는 쓰는데, 처음에는 이제 오셔서 되게 불편해 하시긴 해요.
네.
아, 졸피뎀이 제일 뭐 잘 듣는데 뭐 이러면서.
음,
근데 그러니까 그런 종류의 약들, 뭔가 좀 지금 당장에 굳이 이 약이 아니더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어, 그렇다면 다른 방법을 쓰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때에는, 예, 그 약을 굳이 처방하지는 않습니다.
네.
예.
아, 그걸 잘 분별해서 처방을 해주신다.
네네.
예, 그런 말씀이신 것 같고.
네네. 네.
그러면 원장님, 이것도 제가 늘상 여쭤보는 건데, 어, 스트레스 해소법이 혹시 있으신지 <laughs> 좀 특별하지 않더라도, 예, 어떻게 푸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원래 이제 그 뭐 가족들이랑 같이 보내는 시간으로 많이 좀 해소를 하는데요.
아,
예, 그래서 이제 뭐 가족들이랑 여행 가거나 아니면 뭐 운동, 여행이라는 게 거창하지 않고 뭐 그냥 그 근교 산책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거 하면서 이제 운동하면서 그렇게 이제 좀 많이 풀었는데요.
네.
아, 요새 코로나가 심해져가지고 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그게 쉽지가 않은 상황이라.
그렇구나. 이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예, 스트레스를 좀 푸시는 편이라고 하시고.
네네.
아니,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솔직히 많이 들으시죠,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 정말 거의 성우 수준으로 목소리가 너무 좋으신데 목소리를 관리하는 법이 따로 있으세요?
어, 그러니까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그 밴드 보컬 했었거든요.
네. 아, 정말요?
그때 이제 발성 연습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뭐 좀 그때 좀 뭐가 있지 않았을까?
아, 아, 그럼 대학교 다니실 때요?
네네네.
서울, 서울대 다니실 때 보컬 밴드.
네네. 슈퍼 락 밴드 매직이라고 있습니다.
아, 대박. <laughs> 아, 근데 인기 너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원장님.
아, 그, 그 뭐랄까요? 저희 때만 해도 뭐 인기라기보다는 그냥 우리끼리 그냥 스스로 만족하는 <laughs> 예, 그런 때였죠.
예. 락에, 예, 락 정신을 살리면서. 어. 어, 오늘은 제가 원장님과 함께 어, 이번에 주제를 조현병으로 좀 잡아봤어요. 그래서 조현병에 대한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어, 사실은 워- 원장님 제가 조현병을 그래서 뉴스에서 좀 검색을 해봤어요.
네. 네네.
요새 어떤 걸로 화제가 되느냐 했을 때 사실은 좀 좋지 않은 일이 많기는 많더라고요.
아, 아, 그렇죠.
예, 최근에 이- 뭐 여러 가지 있었어요. 뭐 어머니가 뭐 딸이 조현병을 너무 많이 앓았는데 뭐, 뭐 입으로 얘기하기 좀 그럴 정도로 예, 사망의 사건이 또 발생하고 또 이렇게 범죄 사건도 많이 발생하고 하면서 사람들한테는 사실 많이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그런 지병이기도 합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이 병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조현병이란 정확히 어떤 병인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조현병이라는 병이 어떤 뭐 그 정의를 내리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정신의학의 역사와 함께 이렇게 이제 그 개념이 정립되어 온 병인데, 어, 정신기능이라는 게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가 이제 뭐 인지기능도 있고, 뭐 감정도 있고, 뭐 행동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뭐 계획 세우고, 뭐 이런 지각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포함된 그 개념인데, 그게 이제 점점점 기능이 떨어지면서 퇴화하면서 어, 만성 퇴행성 경과를 밟는 그런 종류의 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진단 기준도 보시면 그 육 개월 이상의 어떤 어떤 증상을 가지고, 어, 기능 퇴화가 있는 그 상태를 이제 진단으로 내린다.
음. 네.
이렇게 이제 시간의 개념도 포함되어 있는 진단 기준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어떤 어떤 증상이 그 증상이라고 하는 건 대표적으로는 뭐 지각과 고위 인지기능 자체가 어, 기능이 황폐화되면서 나타나는 현상들을 표현을 하는데요.
음. 네.
네, 그 긴, 증상들이 있으면서 육 개월 이상 사회적인 기능이 퇴화되었을 경우 그때 이제 우리가 조현병이라고 진단을 내리게 되죠.
음. 음.
그래서 조현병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현상, 사회적인 기능이 떨어지는데 그게 이제 어, 정신 기능이 떨어지면서 발생하는 일이다 라고 보여지는 것들을 총칭하는 말이고요.
네. 네. 네.
사실 이게 뭐 조현병이라고 우리가 진단을 내릴 수 있는 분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몇몇 카테고리를 나눌 수도 있기는 합니다.
어, 어떻게 나누시나요?
네, 그래서 이제 뭐 편집형, 와해형, 긴장형 이렇게 이제 그 아형들이 있는데요.
네.
그래서 편집형은 이제 뭔가 좀 의심하고 계속 이제, 어, 망상이 생겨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어, 결국은 이제 쫓기게 되고 뭐 그러면서 무서워하면서 이제 극단적인 행동들을 하시게 되는 경우를 얘기하고요.
네.
와해형이라고 하면은 주로는 이제 사고 과정이나 행동 과정 상에 뭔가 좀 그 흐름이 잘 연결이 되지 않고 끊기고 그러면서 그냥 지리멸렬해져 가는 과정을 보이게 되고요.
음. 네네.
긴장형은 요새는 이제 유병률은 많이 낮아졌는데 그게 이제 되게 독특해요.
네.
어느 날인가 갑자기 그러니까 뭐 마치 이제 뭐 아무 정신 활동을 하지 않는 사람처럼 그냥 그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되고 멍하게 있게 되고 뭐 그렇게 되거나 아니면 극단적으로 막 흥분하고 뭐 그런 시기가 있다거나 뭐 그런 이제 유형들을 얘기를 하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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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벌어지면서 점점점 정신 기능이 이제 황폐화되어 가고 그러면서 사회 기능이 떨어지는 것, 그것을 우리가 이제 조현병이라고 부릅니다.
아. 음. 아.
네.
근데 원장님, 그럼 이 조현병 증상이 이렇게 멀쩡하던 사람이 순식간에 이렇게 바뀌기도 하나요?
네. 네.
아니면 서서히 바뀌게 되는 건가요?
어려운 부분인데, 그러니까 어떤 한 가지만 기능이 떨어지지는 않거든요.
네.
뭐든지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조금 기능이 떨어진다고 해도 다른 부분이 커버를 하면서 대체로는 그 증상을 드러나지 않고 뭔가 좀 이렇게 이제 사회 어느 정도 우리가 이제 marginal adaptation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적응을 겨우겨우 하면서 지내시다가 갑자기 증상이 폭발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사고의 뭐 흐름이나 행동의 흐름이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깨지는 경우는 사실은 점점 점점 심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뭐 점점 말이 뭐, 뭐 앞뒤가 안 맞는다든지 논리가 깨져 있다든지 그러면서 뭐, 뭐 자기 이제 백일몽 같은 얘기를 한다든지 그러시기 시작하면서 뭐, 어, 지금 누구 소리하는 거 아니었어?
아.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반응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나타나는 그 기간 자체는 그, 그분의 정신세계가 어떠냐에 따라서 기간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음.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그 초기에 발견을 하고 치료를 하면 경과가 더 좋다더라 라는 거는 이제는 알고 있는 상태인 거기는 한데요.
네.
그래서 그 나타나는 시간 자체는 조금 뭐 사람에 따라서는 많이 다릅니다. 네.
음, 그렇구나. 그리고 이 조현병이라는 게 세- 그 발병하는 연령대가 생각보다는 젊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좀 발병하는 연령대는 좀 어느 정도죠, 원장님?
그러니까 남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일찍 발병을 해요.
네.
어, 그리고 여자는 주로는 이십 대 때 예, 발병을 하게 되는데요.
아, 네.
어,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늦게 발병하는 경우는 사십 대 후반이나 오십 대에 발병하는 경우도 어, 꽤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뭐 이게 이제 그 연령대가 젊어서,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 발병을 하게 되면서 예전에 이제 처음 불리울 때는 조기 치매라고 불렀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치매가 빨리 오는 거 아닌가?
어,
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치매라고 하는 건 주로는 이제 기억력을 포함한 인지기능을 얘기를 하는데, 예, 지금 이 조현병은 주로는 이제 뭐 실행기능을 포함한 인지기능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 좀 지각 영역이 조금 다르구나.
음,
그런 것들은 이제 지금은 알고 있지만, 어쨌든 이제 황폐화가 되어가는 과정은 치매하고 좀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조기 치매라고 불렀던 적도 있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그만큼 젊은 연령에서 발생을 하고, 어, 남성의 경우에는 조금 더 이른 나이에 발병을 하고, 이른 나이에 발병을 할수록 예후는 나빠요.
네. 네.
예.
어, 그래요?
그래서 그게 이제 조금, 어, 뭐, 뭐, 그래서 어, 어떤 경우에는 이제 남성의 경우에 예후가 조금 더 불량하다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조금 더 이른 나이에 발병을 하기 때문에, 예,
아, 음. 근데 왜 남성에서 이르게 나타나는지는 아직 모르, 그것까지는 밝혀지지 않은 거죠?
그것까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어, 근데 이십 대라고 하니까 또 생각보다 저는 더 이른데요? 저는 보통 조현병 환자들이 티비에도 사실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
예, 좀 특, 뭐 특종 뭐 이런 세상 아니 뭐 세상 이러니 막 이런 데도 사실 많이 나오는데 거기서는 보통은 그 한 사오십 대 아니면은 뭐 사십 대 이 정도는 많이 봤는데 이십 대 혹은 청소년?
네네. 음. 네네.
방금 남성은 빨리 나타난다고 하셨는데 그럼 청소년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네.
네, 그때 나타나면 굉장히 빨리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근데 평균적인 발병 연령이 그래요. 그러니까 뭐 무슨 특종이고 막 이런 일이 막 이렇게 되는 데에서는 주로는 이제 많이 진행이 되고 이미 사회적인 적응은 잘 안 되어서 사회로부터는 좀 격리가 되고 적응을 못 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좀 보여주는 편이다 보니까 뭐 그런 경우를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연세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신과 의사가 보기에는 치매 케이스인데, 예, 어, 그건 이제 조현병인가?
네. 네. 음. 네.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기는 있어요.
그렇게 많이 이렇게 악화되고 방치되기 전에 치료받는 게 중요하다는 메시지가 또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원장님, 이것도 사실 어려운 질문일 것 같긴 한데 조현병은 그럼 왜 생길까? <laughs>
아.
조현병은 왜 생길까? 그리고 이게 주로 어떤 사람한테 나타날까? 좀 궁금한데 어떨까요?
그러니까 조현병이 왜 생길까 하고 어떤 사람들에게 나타날까 하고는 사실은 그, 그게 이제 역학을 통해서 아, 그럼 이것 때문에 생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보다 보니까 아, 그럼 이게 원인일까? 이렇게 추정하는 정도예요. 그래서 이제 뭐 요새는 이제 동물 모델 실험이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유전자 변이 부위들, 뭐 어떤 어떤 뭐 글루타메이트 수용체랄지 뭐 도파민 수용체랄지 뭐 이런 쪽에 이제 변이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알려진 부분들은 있지만, 어, 그래도 이제 인과관계를 일일이 다 설명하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조현병 환자라고 해도 어떤 부위의 유전자 변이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고, 그러면서, 어, 그 이제 역학 조사를 통해서 어떤 가정에서 좀 많이 나, 나오나?
음. 음. 음.
아니면 어떤 사회 계층에서 더 많이 나오나? 뭐 이런 얘기들을 하기는 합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그 인과관계로 직접 설명하기는 좀 어려운 측면은 있죠. 그래서 뭐 현재까지의 연구 결과들을 이렇게 종합을 해보면 그 뭐 출산 전후에 어떤 감염증, 그러니까 인플루엔자 그러니까 유행 시기에 태어난 아이들은 조현병의 발병 확률이 높더라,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뭐 고양이한테 사는 이제 톡소플라즈마라는 이제 병이 있는데 그거에 이제 감염되었을 경우에 주산기에 그랬을 때도 어 감염, 아니, 감염된 아이들이 뭔가 좀 조현병 발병 확률이 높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들도 있고요.
네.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뭐 그 외에 이제 성적 학대랄지 뭐 어린 시절의 학대, 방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조현병의 발병 확률이 높다고 또 알려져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백 퍼센트 원인을 설명하지는 않아요. 그런 게 없어도 이게 발병하시는 분들은 워낙 많이 있어서. 네.
그러면 이거는 개인적인 질문이긴 한데 원장님이 보시기에 이제 조현병 환자들을 많이 보시잖아요.
네. 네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좀 가정 환경이 어렵거나 아니면 많이 학대를 받았던 애들이 실제로 많이 좀 병에 걸리더라. 약간 체감하신 건 혹시 없으실까요?
네, 어려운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확실히 발병 확률이 높아져요. 예, 그래서 이제 뭐, 뭐, 그 전 인구의 유병률이 일 퍼센트 정도라고 알려져 있는 병인데, 이게 이제 가족 내에 일 차 친족 내에 뭐 한 명만 있어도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스무 명당 한 명꼴로 높아지는 그런 이제 위험성이 있으니까, 예, 가족 내에 환자가 있으면 아, 발병 확률이 높구나, 이 정도까지는 알겠고요.
네. 네.
사실 이게 이제 그 사회적 환경이 어땠는지, 학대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음,
일일이 조사할 순 없으니까.
네, 그것도 그렇고 실제로 그게 원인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느껴지는 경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연구 결과들에서는 뭐, 뭐 그런 이제 사회적인 것들과 그 다음에 발병을 일 대일로 이제 딱 할 수 있는 나라들이 몇, 몇 군데가 있어요. 그런 데서 이런 논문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음. 아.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자료들이 많이 이제 체계적으로 모이기가 좀 힘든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뭐 좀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떨까?
네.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은 혹시 부모가 조현병 환자인데 자식이 바로 환자인 케이스도 보신 적이 있나요?
그렇죠.
그런, 어, 아, 있으세요?
네. 네네.
아,
부모 중에 이제 한 명이 조현병이 있는 경우에는 뭐 이제 자녀분도 조현병이 있는 경우, 뭐 이런 경우는 많이 봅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조현병의 원래 특징적인 증상을 여쭤보려고 했는데 아까 선생님께서 세 가지로 나눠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거를 말로 일단 설명을 해주셨는데 실제 사례로 혹시 하나씩 이렇게 좀 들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사례로요?
네, 예를 들어서 뭐